자, 성배전선, 백천의 성, 흑야의 성, 제17절 검은 소녀. 붉은 하늘, 저녁노을? 근데 저때 뭐지? 레이시프트 빨간색으로 돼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는 처음에 레이시프트 했던 겨우 돌아와 주셨군요. 태공망 기다리고 있었다. 결계가 헐거워지면 인연은 더듬어서 곧바로 전송되도록 지금까지 계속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전의에 간섭해오는 상대가 있어서 황급히 원격 술법을 행사해 떨쳐낸 것입니다. 이야, 너무 무거운 상대라서 뭘 놀랐지 뭡니까? 생김새는 그래도 작은 나라 수준은 되거든요, 그 녀석. 여간 내기가 아닌 상대와 맞닥뜨렸네요. 아, 맞다. 출연자포에서 낙하하는 걸 받아내고 최종적으로 데려와 준 것은 사불상군입니다. 혹시 구해준 거야? 어? 사불상 뭐뭐뭐 어디 갔어? 어쩔 수 없으니 했으니 했다는 태도. 뭐? 뭐? 프톨레마이오스와 스기타니는 난 여기 있어. 아니, 정말 간 떨어진 줄 알았다고? 갑자기 다른 곳에 전송됐나 싶었는데 눈앞에 여전에 싸웠던 태공망이 있었으니 말이야. 심지어 전에 태공망하고 다른 사람이라잖아. 너에게 미리 이야기를 듣지 않았으면 쏠 뻔했어. 다른 사람? 아, 옳거니 그전에 그거 얘긴가? 응. 어? 아니요, 아니요. 그래, 그리고 푸톨라는 말이지. 좀 복잡하니까 직접 보는 게 나을 거야. 두 명이야? 설마? 복잡해 근처에 있어? 두 명 아니야? 맞네. <laughs> 여 마스터. 무사해서 다행이다 마스터. 두 명이잖아? 프톨레마이오스가 두 명?
그렇지, 응. 나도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 거의 SF 미스터리 같은 상황이었으니까. 다미지장 어떻게 된 일이야? 응, 이건 프톨레마이오스와도 논의했던 문제인데. 아, 지금 말하는 프톨레마이오스는 두 사람 모두를 가리키는 거야? 이번 특이점 최대 의문은 성배의 사용자는 대체 어디에 있는가였거든? 특이점 전체가 거의 그 성들로만 채워져 있었으니까 그곳 외엔 숨을 수 있는 장소는 거의 없어. 나의 세가 상공에서 정찰하고 적측의 태공망과 테세우스도 조사했는데 그럼에도 발견되지 않는다면 보통 상황은 아니지. 그렇다면 성배 사용자는 이 특이점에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이른 거다. 특이점에 없다고? 아, 이야기를 너무 건너뛰었다고 늙었나. 정확히는 이 특이점의 뒷면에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이었잖아. 우리는 낮에서 밤, 밤에서 낮이 되는 것이라 믿고 있었지. 그런데 말이야, 이 특이점의 진실은 그런 게 아니었어. 낮의 특이점과 밤의 특이점이 따로 존재하는 거야. 진짜 특이점에 낮의 특이점과 밤의 특이점이라는 텍스처를 붙였다고 말해도 되겠지? 낮의 특이점과 밤의 특이점? 특정 시간이 될 때마다 너희들과 다른 세계 서번트들은 두 특이점을 오가고 있었던 거야. 이동이라는 표현도 정확하지 않았겠네. 두 특이점은 겹쳐져 있어. 시간이 되면 다른 한쪽 특이점의 존재가 짙어진다 라는 표현이 정확할 거라고 봐. 양자론적인 이야기인가? 아, 그것도 비슷하려나? 이런 것은 에멜로 2세가 전문인 현대마술의 영역이겠지만. 하지만 말이지, 이동되던 서번트 중에 딱 한 명 예외가 있었어. 프톨레마이오스는 낮과 밤에 따라 모습이 바뀌던 게 아니야. 처음부터 두 명의 프톨레마이오스가 있었던 거지. 처음부터 두 특이점을? 그런 얘기가 되지. 두 개의 특이점에 두 명의 프톨레마이오스가 있었어. 다만 소환될 때처럼 기억이 조정되고 있었기 때문에 양쪽 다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어. 아마 시계열도 서로 오차 없이 맞물리게 설정된 거겠지. 두 세계에서 동시에 시간이 흐르던 게 아니라 평행세계, 평행중복 특이점이라고 불러야 할까? 정말 터무니없는 속임수야. 어쩐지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했습니다. 나 진짜 머리 아파. 응.
<laughs> 그럴만도 해. 나는 전혀 못 알아먹겠더라고. 하지만 요컨대 그거 아니야? 신에 의해 행방불명되는 카미카쿠시 같은 현상. 카미카쿠시? 너무 대충이다 싶긴 하지만 그래도 큰 줄기는 맞아. 요정국의 스프리건이 범인유사에서 카미카쿠시를 당해 표류해 온 것과도 원리는 같겠지. 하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특이점의 상황은 속임수야. 실제로 레이시포트로 도착했을 때 너희들은 처음부터 이 항원 쪽을 방문했었어. 그리고 특이점에서는 좀처럼 작용하기 어렵다고 해도 본래 세계는 강인한 수정력이 있어. 반대편에도 똑같은 특이점이 있다고 새가 알아차리면 속임수는 그 시점에서 끝장이야. 그래서 영주를? 뭐 그런 거지. 늙은 내가 그런 쪽의 시스템을 조사하고 있었으니까. 원래 서번트의 소환 자체가 세계를 건너다니는 행위다. 상대 서번트가 다른 세계에 있다면 영주를 통한 지령도 물리적인 제한을 초월하지. 그렇다고 해도 겹쳐진 평행 특이점 정도로 가까운 거리가 아니면 불가능했겠지만. 나이를 먹고 할아범이 된 나 자신이 이렇게 귀찮은 설명만 늘어놓는 걸 보니 소름 돋네. 파라오가 된 뒤에는 그런 식으로 마냥 설교만 해댄 건 아니겠지? 나도 미숙한 나 자신을 눈앞에 두니 말로 형용 못할 충동이 밀려 올라오는군. 젊은 시절에 내가 조금만 더 현명했더라면 동방재패에 걸린 시간도 절반 정도는 단축할 수 있었을 터인데. 해볼 테니 알아봄? 얼마든지 좋다 애송아. 서로 안 좋은데 사이가. <laughs> 자기 자신 간의 싸움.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의 실수만큼 용서가 안 되는 것도 없으니 말이야. 그건 그렇다 치고 아직 중요한 이야기를 안 했지? 아까 그 검은 소녀 아스테리오스님에게 씌었다는 흑막에 대한 이야기 말이죠. 특이점 자체에 낮과 밤의 경계를 씌우고 아마도 처음부터 이 항원에 잠복해 있었던 상태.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세계 뒷면이라니. 숨바꼭질 치고는 과하지 않냐? 숨었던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 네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흑막은 스스로 몸을 숨긴 게 아니라 움직일 수 없는 상태일지도요. 그런 상황에 관해서는 짚이는 바가 있습니다. 여하튼, 네. 제게 지상체제 사업이었으니까요. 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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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무사히 많은 혼을 봉신대로 보냈습니다. 이 특이점에서는 그때와 비슷한 감각이 느껴집니다. 에? 뭐야? 태공망? 갑자기 사라진다고 이 남자? <laughs> 태공망? 힘 다 썼어? 사실은 끝까지 함께하고 싶었습니다만 스스로 한계인가 봅니다. 마스터를 부르기 위한 진을 계속 치고 있었거든요. 연기부터 무너지고 있군. 진을 친 지 얼마나 지났지? 겹친 특이점들이라 시간이 어긋나 있었잖아. 하하하, 대강 반년 정도일까요? <gasps> 뭐야, 반년 동안 혼자 진치고 있었다고? 혼자서 지내는 건 좀 외로웠죠. 그렇긴 해도 제가 형계 중이라는 건 요석인 마스터가 어딘가에 잘 있다는 뜻입니다. 이쪽에서 발견할 수 없어도 머지않아 마스터가 돌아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계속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죠. 오, 고마워. 야, 반년 동안 혼자 있었어? 천만에요. 그래도 죄송합니다. 저는 한 발 먼저 칼데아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마스터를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사불상구는 마스터에게 가상패스를 연결해서 남겨둘 겁니다. 대단하네, 태공망도. 태공망, 칼데아로 귀환한 것을 확인했어. 연기의 데미지를 꽤 받았으니까 바로 포드에 넣고 회복 조치에 들어갈게. 특이점이 헐거워져서 빈틈이 생기면 어디로 나올지 알 수 없어. 너희들은 적진 한복판에 내던져질 가능성도 있었어. 그 사태를 피하기 위해 태공망은 이때까지 계속 술식을 유지하고 있었던 거야. 그랬기에 그 검은 소녀로부터 도망칠 수도 있었고. 정말 최선을 다했구나, 태공망. 뭐. 자랑스러운 눈치. 대단한 남자야. 적으로 돌렸을 땐 두려웠지만 아군이면 저렇게나 듬직할 줄이야. 꼬맹이 이스칸데르가 있었다면 맨 먼저 빼내오려고 했겠지? 자, 일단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그 뒤에 마스터가 바삐 돌아다녀 줘야겠어. 어디로? 당연히 적진이지. 갈 수 있겠어, 마스터? 물론이지, 갈 수밖에 없어. <laughs> 그 대답을 기다렸다. 보고, 금방의 서번트 반응. 프톨레마이오스 및 스기타니, 젠쥬보 흡사. 이 여자 그래, 얘 살아있었다. 정말로 황혼에 다다랐을 줄이야. 그곳에서 저지하지 못한 이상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해야 할까. 그렇다면 그 녀석들은 머지않아 이성의 모습을 드러내겠지. 너에게 짐승을 맡기겠다. 마음대로 부려라. 지령수락.
아마도 멈추진 않을 테지. 아니, 멈추는 게 불가능해. 영영이란 그런 존재다. 영영사역자도 그럴 테고. 그렇다면 그제를 알아야만 한다. 기어이 와버렸다면 그에 어울리는 비극을 마땅히 알아야만 하겠지. 제로다. 가오로다. 아기로다. 성은 꽤 근사하게 생겼는데? 이것은 네 번째 성. 네 번째 성이라기보다는 지금까지 보아왔던 성의 진정한 모습이겠지? 낮과 밤의 성은 이 성이 각 특이점에 투영된 모습이었을 거야. 황혼의 성이라고 불러야 할까? 이 불길한 기청은 정말 심상치 않지만. 뭐랄까? 성이라기보다는 괴이한 비경에 온 듯한 느낌이야. 잔입할 수 있겠다 싶은 곳은 있지만 애초에 인간이 사는 건물로는 안 보여. 낮과 밤의 성도 그런 느낌이긴 했지만 이건 한층 더 철저한 별개의 물건이야. 뭐. 그러면 이쪽으로 와줘. 안을 엿보기에 딱 좋은 곳을 찾아뒀어. 자, 여기라면 저 안을 엿볼 수 있을 거야. 프톨레, 천리경 같은 거 없냐? 빛을 모으는 거라면 내 복으로 가능해. 몇 킬로미터 너머라도 눈앞까지 볼 수 있어. 놀라서 소리 지르지 말라고. 자, 볼 수 있어? 엥? 아, 얘들 아직도 있어? 많은데? 너무 많은데? 드레드노트가 저렇게 많이? 아니, 저걸 어떻게 다 처리하고 있어? 그때의 괴물 말인가? 잠깐 있어봐. 이쪽 괴기의 반응이 이상해. 반응이? 어떻게 이상한데? 드레드노트가 뿜어내는 마력의 파형과 저성 자체의 마력의 파형이 거의 일치해. 마치 쌍둥이 같아. 아니, 그게 아니지. 예를 들면 뱀과 뱀의 허물 같은 느낌이야. 그런가? 저 드레드노트도 그림자 기사들도 황혼의 성의 파편 같은 건가? 용의 송곳니 같은 건가? 오, 그거라면 나도 알지. 카드모스의 용퇴치 전설 말이지. 샘을 지키던 용을 퇴치한 영웅 카드모스는 여신 아테나에게 신탁을 받았어. 그 신탁에 따라 용의 송곳니를 대지에 뿌리자 대지에서 무장한 남자들이 나타났다고 해. 아, 이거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봤어. 이 남자들이 베테인의 손자가 되었다는 설화인데, 응, 확실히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어.
하지만 그렇다면 저 성은 뭐지? 용화병 정도가 아니라 드레드노트를 만들어내다니. 아니, 반응으로 보기로는 저 성 자체가 아예 별개의 괴물이 만들어낸 것일 수도 있어. 그런 괴물이 정말 있을 수 있나? 있을 수 있고 말고 나는 알고 있다. 어렴풋이 느끼긴 했는데 너는 그 이흑막에 대해 알고 있었어? 확신한 것은 조금 전이다. 물론 아스테리오스에 빙의했을 때부터 가설로서 고려하긴 했지만. 마스터, 전에 내가 스핑크스 얘기를 했던 것을 기억하나? 수수께끼 이야기? 정답이 인간이라는 그때 이런 말도 했었지. 그리스 신화의 신들이 일시적으로 이집트로 도망쳤던 이야기도 있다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 것 같나? 도망쳤다는 말은 뭔가 두려워해서? 그리스의 모든 신들이 두려워했던 거야. 단 한 마리의 괴물을. 단 한 마리의 괴물? 아스테리오스도 자신을 괴물이라고 말했었지. 허나 본래 괴물이란 그것을 가리키던 명칭이야. 왜냐하면 그리스 신화의 수많은 괴물들이 단 하나의 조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그림자 기사가 융합했던 케르베로스도 히드라도 이 괴물의 자식이지. 전설에 따르면 네메의 사자나 황금 양털을 지키던 용, 백두령 라돈이나 고르곤도 계보에 들어간다. 그렇지, 최초의 성에 있던 거인도 이 괴물의 형체에 해당할 거다. 출신에 관한 전승은 여럿 존재하지만 그 대다수의 거인에 얽혀있으니 말이야. 아마도 그 거인은 일그러진 시간축 속에서 성지에 올리지 않은 상대를 배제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겠지. 뭐냐고 그게. 그렇기에 그 괴물은 태조령이라고도 부른다. 용중의 조상이라는 의미가 아니야. 괴물들의 조상이자 원초의 용 중 하나라는 의미지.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이 수집한 수많은 문헌들 속에서도 가장 두려움을 사던 괴물이다. 그 이름은 티폰. 아, 그래. 서번트 시작에 티폰 아니었어? 어이, 저기 봐, 잠깐 기다리게나. 티폰이라 하면 그리스 신화 최대의 괴물, 주신 제우스에게도 승리했다는 괴물 아닌가? 제우스에게 승리했어? 이름뿐이 어중간한 승리가 아니야. 그 주신으로부터 권능인 내정도, 불사살의 금강성낫도 빼앗았지. 다른 신들이 제우스를 구출하지 못했으면 거기서 하나의 신화 체계가 종료되었을 거다. 말하는 분위기를 보니 문헌을 통해 얻은 지식 외에도 아는 것이 있나 보네. 그렇고 말고 생전에 나는 그 괴물의 파편을 구경한 적이 있었다. 엥?
괴물의 파편? 내 보고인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의 원형에는 표면과 이면이 있다는 설명을 했었지. 이면에 해당하는 또 하나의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은 아틀라스 원이나 다른 마술사의 도움을 받아 만들어냈다. 그 중에는 방황의 마술사도 있었지. 오, 저기 설마 그건 마술협회 방황의 말인가? 요컨대 그 원협회인? 칼데아가 세대로 살았던 문의 건너편죠? 그 방황이다. 칼데아와는 그런 관계를 갖고 있었나? 그 조직은 세계와 단절되어 있으니 말이다. 나와 교류한 것은 괴짜 한 명뿐이다. 그 괴짜가 티폰의 파편을 갖고 있었지. 네 보고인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 상상 이상으로 복잡한 역사가 있는 모양이네. 세상의 예지를 두루 모으려 한다면 마술가도 손을 맞잡을 필요가 있었을 뿐이다. 그래서 내가 소환된 건가? 티폰과 인연이 있고 이 특이점을 해결하기 위한 능력도 있었어. 그 결과로서 낮과 밤 양쪽에 각각 두 영계가 소환되었던 거야. 그러면 그 여자아이가 티폰이란 소리야? 그런 모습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만 태공망의 이야기에 따르면 티폰은 봉인되어 있는 거잖아? 전설에 따르면 에트나 화산에 봉인되었을 거다. 아직도 깊이 잠들어 있을 테지. 그래, 상대가 잠든 티폰이라면 지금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상태일 거다. 어째서? 제우스조차 쓰러뜨린 괴물을, 맞아, 티폰을 어디 봉인됐다고 했었는데. 전설이 맞다면 티폰이 패배한 건 운명의 여신에게 속았기 때문이다. 온갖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승리의 과실 대신 티폰이 먹게 된 것은 무상의 과실이었어. 그 열매를 먹은 자는 절대 소망을 이룰 수 없게 된다지. 실제로 티폰은 무상의 과일을 먹은 뒤에 힘을 잃고 제우스에게 연전연패, 지중해의 성까지 내몰리다가 에트나 화산 밑에 깔린 끝에 봉인당했다. 확실히 그렇긴 해. 봉인된 이상 현기한 것은 무상의 가시를 먹은 티폰이겠지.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그 모습도 이해가 가. 역시 훌륭한 마술 교양 상식을 갖고 계시네요. 고르도프 신임 소장님. 저는 영웅 이야기에만 정신이 팔려서. 내 원래 소속은 고귀한 법정가지만 고고학과에서는 그 로드 멜로 아스테아의 지도도 받았으니 말이다. 아주 재미있던 목소리로 자네 깜짝 놀랄만한 재능이 없는 걸 이라는 말을 들었지만 그 모습은 물론이거니와 특이점의 뒷면에 숨었던 것도 티폰이 힘을 잃었다는 증거일 테지. 요컨대 우리가 여기까지 온 이상 이제 티폰 본체를 찾아내면 승리가 확정인 게 아닐까. 아, 안 되나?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건가? 아니, 나도 생각의 방향 자체는 비슷하다. 애초에 티폰이 완전한 상태라면 특이점을 통째로 불사하려는 것도 식은 죽 먹기였겠지? 어른과 아이는 고사하고 개미와 거인 정도의 차이가 나니까 상대가 멀쩡하지 않다는 점만은 확실하다 봐야겠지. 그렇다면 이 틈에 이성을 빠져나가서 본체에 도달하는 방법밖에 없어. 그 드레드노트 사이를 지나가라는 건가? 상상만 해도 오싹해지는데? 하지만 다를 수가 없어. 사불상은 여기서 대기해줘. 여차할 때는 네가 마중을 나와줘야 하거든. 뭐? 자, 그러면 늘 하던 이야기인데 어느 쪽 프톨레마이오스를 고를 거냐고? <laughs> 이번에는 고를 필요가 없다. 어느 쪽에 나든 네 옆에 있으니 말이야.